안녕하세요. 군산 연화궁 마마대신입니다. 여러분, 푸르른 5월이에요. 가정의 달 5월입니다. 5월 달에는 더 작년, 재작년 대비해서 더 풍요롭고 더 아름다운 가정의 우애를 쌓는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카톡 왔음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이 왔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어서 카톡을 보냅니다. 제가 항상 중고옷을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 중고옷을 잘못 입으면 그전 사람의 안 좋은 것이 따라와서 안 좋은 영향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만약에 맞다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왔어요. 맞습니다. 요즘에 당근 마켓, 땡땡마켓 뭐 이런 걸로 해서 중고 거래가 참 많죠. 그만큼 우리나라가 알짜배기로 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네, 그런 만큼 또 거기에 대한 궁금증과 걱정거리가 또 왔습니다. 원래는 예전에 우리나라 정서에는 헌옷이라든지 이런 거는 드리지 마라. 그리고 헌 가구, 또 나무로 만든 가구들은 드리지 말라는 정서가 있긴 합니다. 저희가 항상 제가 말씀드린 강조하는 사주라는 게 있잖아요. 사주에 또 내가 직성이 강하거나 나의 그런 성향이 강한 분들은 영향을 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해서는 이런 질문의 요점이 들어맞는 거고요. 그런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해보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서 정말 명품 브랜드라고 해서 한 번도 안 입었어요 해서 갖고 왔는데 그 옷을 입자마자 운이 나빠지고 자꾸 돈이 새는 것 같아, 머리가 아픈 것 같아 그러거든요. 이미 집안으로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정을 치는 방법으로 소금을 좀 뿌리셔가지고요. 이제 저희가 옛날엔 측간이라고 하고 지금은 화장실이죠. 욕실에다가 하루에서 3일 정도를 묵혀둡니다. 묵혀두고 소금을 뿌린 채로요. 묵혀둔 다음에 세탁실에 가서 깨끗이 세탁한 다음에 이렇게 드리면 되고요. 그런 방법은 이제 이미 드렸을 때예요. 그리고 드리기 전이다. 이제 택배를 받기로 했다. 아니면 물건을 가져오기로 했다. 그러면 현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현관 이제 밖에다가 상자를 놓으시고 거기다 하루 정도를 이제 집에 들이지 말고 묵혀두세요. 묵혀두시고 똑같은 방법입니다. 들이실 때 부정치기로 소금을 굵은 왕소금을 3번 정도 뿌려주신 다음에 탈탈 터셔서 세탁을 한 번 더 하세요. 하시고 입으시면 됩니다. 그런 방법이 있고요. 가구 같은 경우는 3일 정도를 밖에 이제 방치를 하라고 저희가 그래요. 가구는 이제 나무로, 특히 나무로 만든 가구들은 이제 그 나무에 새겨져 있는 정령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 나무가 있어요. 오래된 오동나무라든지 뭐 이런 나무 자체가 좀 고가구, 그러니까 옛날 가구들은 조금 들이시기 전에 3일 정도를 밖에서 좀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 좀 중고라든지 헌 물건들을 들여서 안 되는 사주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가 자꾸 이렇게 들이니 좋지 않고 몸이 아프고 그렇다면 안 들이시는 게 답이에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도 중고 물건을 왜 안 구입하겠어요? 당연히 구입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드릴 때, 일단은 드릴 때 이제 무당 선생님들은 다 느끼시는 거지만 이 물건이 어떻게 해서 흘러왔는지에 대한 게 뭐 냄새라든지 그런 화경이라든지 이런 걸로 딱 스쳐 지나가요. 그래서 그런 물건들 중에 깨끗한 물건들은 드리지만 그렇지 못한 물건들은 그냥 바깥으로 내몰거든요. 받았다 하더라도 선물 받았다 하시거나 그래도 이제 내몰고, 그런 물건들은 다른 곳으로 보내서도 안 되기 때문에 폐기 처분을 해요. 스티커 딱 붙여서. 네, 그래서 좀 별로다. 그리고 가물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내가 그냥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요 하고 했는데 막상 딱 드렸는데 아 이거 별로다 그럼 바로 그냥 내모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답이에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딸랑딸랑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